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옙운 사주 제7 핵심 강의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좀 요번 시간부터는 조금 많이 알려진 공개된 그런 분들의 사주 구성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사주팔자를 세워보죠. 음력으로 1960년 11월 1일 오후 술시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것은 시간은 이제 대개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는 많이 나타나 있는 것 중에서 했기 때문에 그냥 술시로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풀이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만세력에서 경자년생이신데 60년이 되니까 그래서 경자년에 그 11월에 해당되는 그 만세력을 가져왔어요. 이게. 그래서 11월 여기 이제 10월에 해당되죠. 그래서 그 11월 1일이니까 여기 11월로 돼 있네요. 음력에. 음력으로 11월에 1일, 2일 이렇게 됐죠. 1일이 경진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경진, 일진이 적혀 있고, 그래서 일진이 바로 일주가 되는 거니까. 그리고 하고 이제 그 오른쪽에 맨 우측에 있는 것이 월주가 되기 때문에 무자로 돼 있죠. 무자를 월주에다 적은 거예요, 이제. 그 다음에 연에 해당되는 것은 어느 해에 태어난가를 보는 거죠. 그래서 60년에 태어났기 때문에 60년은 경자년이다. 그래서 경자니까 여기다 경자, 연에 경자 이렇게 적었고, 그 다음에 시가 술시로 돼 있죠. 그러면 시를 찾는 거는 이 경일간이니까 경일간에 대한 시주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경일간에 해당되는 시주를 쭉 이렇게 열거됐어요. 열거해서 그 중에서 술시에 해당되는 것을 보니까 병술실로 돼 있죠. 그래서 병술이 그 시주가 된 거죠. 이렇게 해서 사주팔자를 정돈했어요. 그렇게 하고 이제 거기에 육친을 적고, 그 다음에 그 아래에다가 이제 그 육친에 해당되는 것을 우리말로 해설한 것을 여기다 적어놨어요. 같이. 그래서 이제 이런 사주 구성을 된 것을 이제 풀어나가죠. 여기 이제 지장간이란 거는 나무로 말한다면, 꽃으로 말한다면 꽃의 뿌리가 해당되는 부분이 지장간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지지에 해당되는 것은 그 꽃나무의 줄기에 해당될 것이고, 간에 해당되는 것은 꽃이 뭔가 이걸 나타낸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볼 때 제일 중요한 것은 꽃이기 때문에 이 간 쪽에 나타나는 것이 뭐냐가 중요하고, 그것도 못지않게 줄기도 중요할 것이고 또 뿌리도 당연히 중요하죠. 그래서 그 나무로 비유한다면 그렇게 된 것이기 때문에 그 사주를 볼 때도 이 골고루 다 이것저것을 합쳐서 볼 필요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이분에 대한 걸 보면 금수로 됐으니까 이 월령이 바로 뭐가 되냐면 그 격이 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금수 이렇게 된 거를 상관이라고 하니까 금수 상관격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상관격이라고 썼는데 금수 상관격, 금이 여기가 수니까 금이 수를 생해주고 있는 그런 모양이 상관이다. 이 자가 이제 여기 있는 이 자는 여기서 이제 자라는 것은 겨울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금이 물에 녹는데 겨울생이기 때문에 물에 녹는 것은 그렇게 심하지는 않다고 볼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이 자가 여기 있기 때문에 금이 녹기가 쉽기 때문에 금이 허약해질 염려가 많다 그런 얘기죠. 이럴 때는 반드시 인성이 와서 이 금을 도와주고 생해주고, 그 다음에 인성이 이 물을 극해서 상관을 극해서 그 너무 설계해 가지 않도록 그렇게 해줘야 돼요. 근데 다행히 여기 보면 인성이 많이 있죠. 여기 편인이 있고 여기도 편인이고 여기도 편인이 있고, 그래서 이 토가 금을 생해주니까 이 일간은 아주 강한 일간이 되겠죠. 그래서 이 경진이라고 하는데, 경진에 보면 이렇게 해서 보면 괴강이라고 써있죠, 여기다. 그래서 이 경진 일진으로 된 사람은 괴강이라고 하는데, 괴강이 된다는 뭐냐면 굉장히 아주 그 활발하고 또 강하고 잘 그 뭐랄까 두각을 나타낸다 그런 말이 되겠어요. 그래서 괴강이 됐기 때문에 아주 그 뭐랄까 강인하고 자기 뜻대로 어떤 일을 해나가고 이런 의미를 갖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금수상관을 조금 더 다른 모양으로 된 걸 설명드릴게요. 여기서 요렇게 된 모양을 보면 이제 이게 뭐냐면 금이 있고 신이 수가 여기에 있죠. 신이 여기에 있고, 그러니까 이건 그 가을생인데 신이 여기에 있으니까 가을생인데 금의 수가 여기 있으니까 이건 가을생일 때의 상관이 되는 거죠. 금생수에서 상관. 그래서 가을생의 상관이란 건 왜 지금 얘기하냐면 여기 금이 있기 때문에 금이 본신을 도와주니까 강해서 여기에서 그 금이 수로 설기되더라도 충분히 그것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격국이 된다, 그런 얘기를 하기 위해서 여기다 설명을 드린 거예요. 그렇지만 이 경우는 본신의 인성이 많기 때문에 인성이 금을 도와주고 이 토를 상관인 수를 이것을 극해서 너무 설기하지 않게 하니까 좋은 그 격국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 다음 이제 이게 자가 두 개인데 자하고 대운에서 오가 오는데 자하고 오가 충이 되면은 안 좋죠. 자오충이라고 하니까. 그래서 수가 자 한 개가 있고 오가 하나가 있으면은 이것을 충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자가 두 개가 있고 오가 하나가 되면은 이건 충이라고 하지 않고 충을 이미 지났다 그래서 여기다 수와 기재란 말을 썼는데 충을 이미 벗어난 그런 상태가 된다 그래서 이렇게 된 것을 자오 쌍폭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자가 두 개고 오가 두 개가 와도 마찬가지고 또 오가 두 개고 자가 한 개일 때도 마찬가지로 자오 쌍폭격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자오 쌍폭격이 되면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수와 기재가 돼서 자를 제좌라고 한다. 즉 임금의 자리라, 임금이 거처하는 곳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를. 그러니까 임금이 거처하는 곳에 있게 되니까 이 사주 구성이 그러니까 아주 좋은 의미가 부여되는 거죠. 그래서 이 자오쌍폭격이 되는 것이 언제 오느냐면 여기 오운인데 요 오운이라는 것이 몇 년생에 몇 년도에 해당되느냐면 몇 세부터 몇 세까지 하면 6일, 5가 6일에서 65세까지 그 사이에 오운이 오게 되죠. 그러니까 지금 63세니까 그 운에 해당됐어요. 그러니까 이 자오쌍복격이 됐기 때문에 어떤 일을 도모하면은 반드시 성공하게 된다. 그 성공도 크게 성공할 수 있다. 이런 의미가 내포된 거죠. 그래서 아주 좋은 그 운에 해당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일덕격이라는 거는, 일덕격이라는 거는 여기 적어놨죠. 사람의 성격이 자유롭고 선량하면서 또 일덕이 많으면 이제 아주 좋다 이렇게 복록이 많고 좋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지만 일덕이 뭐 한 개라도 이런 현상이 나타나니까 좋다고 볼 수가 있죠.
그 다음 이제 금여라는 건 이제 좋은 배우자를 만난다 그런 얘기가 되는 것이고, 홍염은 용모가 아름답다 그런 표현을 할 때 쓰는 말이고, 그 다음 이제 자성입묘인데 이 말 뜻, 한자 뜻대로 본다면 자성이라는 건 자식을 얘기한 거니까 대개 뭐 옛날로 말하면 남자를 얘기해요. 사내를 얘기하는 것이 자이기 때문에, 그렇지 아무튼 자식을 얘기한 것이고, 그것이 입묘가 됐다는 얘기는 묘 속에 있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뭐 실제로 묘 속에 있다는 그런 얘기보다도 자식하고는 거리가 멀다 그런 의미가 돼요, 이것이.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요거는 백호대살이니까 호랑이를 만난다 그런 얘기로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함축되어 있기 때문에 그 내용을 제가 요 예를 들어 가지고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설명드릴게요.